자, 여러분, 우리 옆 사람에게 우리 손을 우리 한번 합시다. 이렇게 손 들어봐요. 옆 사람에게, 예, 당신 때문에 내가 힘이 납니다. 예. 다시, 당신 때문에 내가 힘이 납니다. 예, 또 한번 이번에 손을 자기 눈을 앞으로, 눈 앞으로 빵긋 빵긋 합시다. 옆에 사람에게. 자, 빵긋 빵긋. 예. <laughs> 자, 시간이 많으면 저 함께 같이 하겠는데, 여러분들이 항상 빵긋 빵긋한 그런 삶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사계절이 참 뚜렷하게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계절을 좋아하는 사람도 나름대로 뚜렷하게 다 갈립니다. 여름과 겨울은 정말 극과 극인 만큼 그 선호도도 우리가 확실하게 갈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겨울은 추워서 싫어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의외로 또한 겨울을 좋아하는 사람들 또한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봄과 가을 역시 바로 이 여름과 겨울 정도는 아니지만 봄과 가을도 선호도가 많이 그런 갈리는 그런 편입니다. 저는 참고로 가을보다 봄을 더 좋아합니다. 추운 겨울을 지나서 따뜻한 봄이 오면 너무나도 참 좋습니다. 파릇파릇한 그 잎들이 올라오면 내게 없던 그런 기운도 막 샘솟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을에는 이 봄이 주지 못하는 것을 주는 또한 기쁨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추수입니다. 추수의 기쁨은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가 안 됩니다. 봄에 씨앗을 심는 그 기쁨도 있습니다. 즉 씨앗을 심을 때는 힘들기는 한 것 같지만 그러나 씨앗을 심을 때에 나름대로 또한 기쁨이 있습니다. 그 기쁨은 이 가을에 추수를 생각하기 때문에 생겨나는 그런 기쁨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 가을의 추수의 기쁨은 그만큼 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추수할 때 가장 수익이 좋은 품종이 뭘까요? 그래도 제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요새 보니까 샤인머스켓이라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이 한 송이에 얼마 되죠? 10,000원 넘지요? 그 정도 먹고 살아도 정말 우리가 쉽게 손이 가지 않는 그런 열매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이 샤인머스켓이 핫하다 할지라도 농사하면 뭐니 뭐니 해도 벼농사를 우리가 제쳐놓을 수가 없습니다.
올해는 벼 수매가 낮아서 아마 논을 갈아엎는 사람도 있다는 소리가 들립니다. 쌀 가격이 아무리 낮아도 쌀은 우리 사람의 생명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더군다나 지금 현대는 식량 자급이 무엇보다도 무기가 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국가가 나서서 벼를 수매하는 것입니다. 국가가 재정을 투입하여 또 보조를 해서라도 벼를 수매하여 우리 국민들에게 정말 안정적으로 쌀을 공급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만큼 이 벼는 사람의 생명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추수하면 역시 벼를 추수하는 것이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이 벼가 미리 사람의 생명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하다 할지라도 가장 중요한 추수는 바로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의 생명입니다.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농사 중에 가장 큰 농사, 귀한 농사는 바로 자식 농사다라고 우리가 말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내가 잘나고 정말 내가 출세하고 많은 돈을 벌고 높은 권력을 가졌다 할지라도 자식이 잘못되면 속이 상하고 내가 이루어놓은 것도 결국은 헛것이 되고 맙니다. 반대로 나는 그렇게 성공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뭐 집 하나 제대로 마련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자식이 성공하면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잘 나가는 친구에게 꿀리지도 않습니다. 그만큼 이 농사 중에 농사는 바로 자식 농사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보다 더 중요한 농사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영혼의 농사입니다. 자식 농사는 이 세상으로 끝이지만, 그러나 영혼의 농사는 영원합니다. 한 세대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영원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 영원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사용하지만 사실 우리는 한 번도 이 영원이라는 것을 아무도 본 자가 없습니다. 영원이라는 것을 살아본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영원이 과연 어느 정도인가 우리가 잘 체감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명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다소 우리는 그 느낌을 뭔가 좀 압니다.
자, 여러분, 일제시대 때 독립군이 독립군을 하다가 배반해서 밀정이 되는 그 이유가 과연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영원히 독립하지 못할 것 같아서 그렇게 배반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이 영원히 계속된다는 것, 바로 우리에게는 정말 두려운 것입니다. 만약에 정말 내가 지옥에 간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도 그 지옥에서 영원히 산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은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아니 상상해서도 아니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생명의 씨앗이 추수되어야 합니다. 그 무엇보다도 이 생명의 추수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이 추수에 대한 비유를 들어서 이 생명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이 추수는 이 벼나 밀에 대한 그 추수가 아니라 바로 우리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벼나 밀을 비유하여 사람의 생명을 추수하는 것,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본문 마가복음 4장 29절에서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예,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이 추수 때는 바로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직접 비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매가 익어서 낫을 대어 추수하는 때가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이제 마지막 심판 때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씨 뿌리는 비유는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서도 최고의 비유입니다. 그리고 씨 뿌리는 비유는 나름대로 다양한 그런 각도에서 생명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그런 비유입니다. 그만큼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의 생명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 사람에게 복음이 전해져야만 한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본 비유를 통하여 강조하신 말씀 세 가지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말씀 여러분 마음판에 새기시고 여러분 이 말씀을 실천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 여러분, 씨를 뿌려야 합니다. 뭐 해야 된다고요? 씨를 뿌려야 합니다. 본문 마가복음 4장 26절에 하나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섯 씨를 땅에 뿌리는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씨를 뿌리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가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누구라도 그 씨를 뿌려야 합니다. 농사도 똑같잖아요. 씨를 뿌려야 씨가 자라지, 씨를 뿌리지 않는데 자랄 것이 과연 무엇이 있겠습니까? 뭔가를 우리가 기대하려면 뿌려놓은 게 있어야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기다려지지 않습니까? 자, 이것은 바로 이 세상 이치와도 똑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수고를 해야 거둘 것이 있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노력한 것이 없는데 거기서 과연 우리가 무엇을 기대할 수 있겠단 말입니까? 젊어서 놀기만 했는데 중년이 돼서 또 노년이 돼서 과연 편안하게 살 수가 있을까요? 아무것도 기대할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이 씨를 심는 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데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씨를 뿌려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라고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여기 하나님 나라에서 이 씨를 뿌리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당연히 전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하는 데에는 두 가지의 행위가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말로 전도를 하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사하시게 하여 십자가에 희생하셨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전하는 것입니다. 즉 나의 죄를 희생하신, 나의 죄를 위하여 희생하신 그 예수님을 믿어야만이 구원받는다는 이 사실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우리는 행위로 전하는 것입니다. 행위로서 우리는 씨를 뿌려야 하는 것입니다. 행위로 씨앗을 뿌린다라는 것은 바로 내가 그 씨앗이 직접 되어서 바로 뿌려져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씨앗이 한 알 그대로 있으면 그 한 알 그대로 있겠지만, 그러나 그 한 알의 그 씨앗이 바로 썩으면 죽어서 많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즉 자신의 희생으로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이렇게 행위로 희생할 때에, 우리 삶에서 우리가 희생할 때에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는 당연히 이 두 가지의 씨를 우리 함께 뿌려야 합니다. 우리가 말로, 언어로 씨를 뿌리고, 또 우리가 행위로 희생의 씨앗을 뿌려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바로 그럴 때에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을 통하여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도 씨를 뿌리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그 3년 동안 정말 말씀으로 씨앗을 뿌려서 12제자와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의 열매로 맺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예수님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씨앗입니다. 세상에 뿌려져서 죽음으로 많은 열매를 맺어지는 그러한 씨앗이 되셨던 것입니다. 그것을 몸소 보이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나라의 열매로 맺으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서 그렇게 씨앗을 우리가 뿌려야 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전도하시고 열심히 씨앗을 뿌려서 하나님 나라의 많은 열매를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사람들을 교회로 불러들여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 것과 같으니라고 예수님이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에서 이 하나님 나라는 바로 사람, 그리고 씨, 그리고 땅, 그리고 뿌림과 하나하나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이 하나님 나라는 인격자이며 통치자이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만, 우리가 장소적 의미로 한번 해석해보면 우리가 최종적으로 가야 한 장소인 바로 천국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나라가 이루기까지 이 땅에서의 하나님 나라는 곧 교회입니다. 믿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이 사람이 이 씨를 이 세상에 뿌리는 데 있어서 그 씨앗이 싹이 트고 자라는 곳, 그것이 과연 어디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그대로 자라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싹이 타버리면, 사탄이 터버리면 사탄이 다 집어삼켜버리기 때문에 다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씨앗을 뿌렸다면 여러분, 그 씨앗이 자랄 수 있도록 어딘가로 데리고 와야 합니다. 당연히 그것은 어디입니까? 교회로 인도해 와야 합니다. 교회로 인도해 와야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우리가 안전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라게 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는 성도가 하나님을 배우는 곳입니다. 교회는 성도와 믿음을 정말 단단하게 세우시고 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 법을 배우는 곳입니다. 교회는 씨앗이 자라나는 곳입니다. 배우고 훈련하고 또 힘을 얻어서 정말 이 세상에 나가 다시금 씨앗을 뿌릴 수 있도록 힘을 얻는 곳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 나라의 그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만 동시에 또한 우리 역시 자라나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에 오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데 있습니다만, 동시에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야 합니다. 교회는 믿음이 자라나는 곳입니다. 예배를 통하여 믿음이 자라고 또 우리가 성도의 교제를 통하여 우리가 섬김과 사랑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는 것입니다. 바로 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함께 할 때 우리의 믿음이 자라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나가서 뿌린 씨앗을, 그래서 우리는 교회로 인도해 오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고 또한 보존해 주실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저절로 자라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먹고 입는 것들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의 그 땀과 그 노력이 들어간 것들입니다. 채소 하나, 과일 하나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한눈 팔면 금방 벌레나 병균이 다 먹어서 덮어버려서 다 먹어버립니다. 우리의 식탁에 올라오는 것들은 이렇게 모든 것이 다 수고하고 땀 흘린 그 결과로 우리 식탁에 오르는 것입니다.
가끔은 농사를 짓다가 힘들 때 풀들은 가꾸지 않아도 저렇게 무성하게 자라는데 왜 이 농작물은 잠깐 한눈만 팔아도 금방 벌레가 주인행세하고 바로 병에 걸린다라고 우리가 농사하는 분들은 가끔 푸념하는 걸 듣게 됩니다. 정말 자연 속에 있는 것들은 저절로 보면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손을 대지 않아도 자연 속에 있는 나무나 꽃이나 풀들은 정말 튼튼하고 아주 예쁘게 잘 자랍니다. 그러나 그 풀들도 엄밀하게 말하면 저절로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풀들도 다 우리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기에 그렇게 힘차게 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거든 이라고 말씀합니다. 들에서 자라는 것들, 저절로 자라는 것 같지만 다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고 입히시기에 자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가꾸는 농작물은 사람이 더 많은 소출을 위하여 정말 개량하고 유전자 조작을 하고 해서 만들어 놓은 그런 작물이기 때문에 우리 특별하게 관리해 주지 않으면 그 기대만큼 우리가 소출을 내지 못합니다. 특히 우리가 품종마다 개량적을 다 해놨기 때문에 그냥 자연 상태로 그냥 내버려두면 병충해 때문에 제대로 된 그 소출을 내지 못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풍성한 소출을 기대하려면 병충해 예방을 해야 될 것이고 또 그 작물에 맞게 또한 관리를 잘 해줘야 나름대로 그 원하는 만큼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작물보다 더 신경을 쓰고 더 관리를 잘 해줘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특별한 방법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 인간 역시 마찬가지로 자연 상태에 있으면 원하는 그 행복, 영원한 그 기쁨의 삶을 결코 살지 못합니다. 근본적으로 우리 인간은 타락했기에 우리가 영원한 행복을 상실해 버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우리 예수님께서 구원을 상실한 의인간을 바로 잘라내시고 그리스도로 접붙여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바로 그리스도로 접붙임을 받은 그런 성도들은 그래서 나름대로 특별한 관리를 해줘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라게 하시고 우리를 보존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다 구원받았다고 다 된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 나온다고 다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바로 이 사탄의 그 공격에 항상 근신하여 경성하여 깨어 있어야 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을 스스로 건들고 공격해오는 것이 사탄입니다. 너희 대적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라고 합니다. 베드로 사도의 말씀대로 사탄은 성도를 계속하여 엿보고 또한 두드려보고 또한 시험거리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라고 말씀하잖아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교회에 나오게 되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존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해야 합니다. 또 전도한 성도를 교회로 인도해야 합니다. 그가 하나님을 만나도록 우리가 설명도 해주고 섬기기도 하고 또 기도도 우리가 해줘야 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수고하고 뿌린 그 씨앗들이 열매를 맺어서 진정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 때문에 아주 풍성하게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 가을에 여러분, 물질의 풍성한 수출뿐만 아니라 바로 여러분 생명의 열매까지 풍성하게 열매 맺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